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어마어마하구나. 네, 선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김기욱입니다. 예. 저희가 또 인사총무팀에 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아, 잘 오셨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 우선 이제 신입사원이 들어오시면은 제가 뭐 말씀드릴 게 많은데 인사총무팀이 굉장히 많은 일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름 자체가 길어요.
근데 그, 네, 네, 인사도 있고 총무도 있고 그냥 회사 살림꾼인 거죠.
인사총무팀. 예. 어. 어.
그래서 일단 신입분들이 들어오면 저는 가장 먼저 이제 모성보호제도에 대해서 알려드리곤 하거든요.
모성보호제도요?
네네. 이제 모성 아시잖아요.
어.
어미모.
회사에 모성보호제도가 있어요?
네, 저희가 자랑하는 회사에 어머니가 계시죠.
회사에 엄마가 있나요? 어, 어머니가 회사에 계세요?
예, 어머니 계십니다.
아, 오지 말라니까 회사에 엄마가 또 왔어요? 아, 엄마는 학교 다닐 때부터 계속 따라다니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그래서 어머니가 어디, 본인의 어머니는 어디 계신가요?
<laughs> 어머니가 제 어머니는 집에 아마 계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회사에 안 오셨나봐요.
네, 제가 못 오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모성보호제도라는 게 뭐예요, 그럼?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어머니가 되실 분들, 되신 분들, 되시고 나서도 계속 이렇게 지원을 하는 제도죠.
어, 네, 네.
저희 이제 하나캐피탈이 자랑하는 제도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면 한 세 가지로 나뉘잖아요. 이제 임신기, 출산기, 육아기.
네.
그렇죠.
어,
이제 어머니가 되실 분들은 임신을 하신 분들, 이제 어머니가 되신 분들은 출산을 하신 분들, 그리고 육아기는 어머니가 되신 후 아이를 키우는 과정 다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응. 아, 그, 그 과정을 다 지원해 주는 거예요?
예. 하고 세부적으로 나누면 일단 근무 시간 단축부터 휴가, 휴직, 그리고 기타 선물, 그리고 예.
어, 선물이 있어요?
요?
이곳이 요게 요게 이게 제가 드리는 게 아니고 이 저희 회사에서는 항상 그 임신기를 가지고 계신 분에게 무조건 드리는 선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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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또 이거 무조건 드리는 거야.
네.
우리 송희 씨만 드리는 게 아니고 다 임신기를 가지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네. 네.
어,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임신기 단축 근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제 임신하신 분들을 위해서 근무 시간을 단축시켜 드리는 거죠.
와, 얼마나 단축되는지 너무 궁금하다.
네, 보통 이제 여덟 시간을 근무하시잖아요.
네.
임신기 단축 근무에 들어가시면 두 시간.
네. 두 시간이요?
아, 두 시간을 일하는 게 아니라 두 시간이 단축되는 거예요.
아, 깜짝이야. 두 시간만 일하고 가는 줄 알았네. 아, 두 시간이면 그냥 회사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죠. 이제 출근하고 이제 커피 마시고 하면 딱 두 시간인데 두 시간만 일하는 게 너무 그러니까 딱 이제 여덟 시간에서 두 시간을 제외한 여섯 시간.
네. 네. <laughs> 어, 어,
그 이 여섯 시간이 또 시간대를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출근을 두 시간 늦게 할 수도 있고 퇴근을 두 시간 빨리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출근 퇴근 한 시간씩 빨리 하고 빨리 퇴근할 수도 있고 이렇게 자율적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각자 입맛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어이구. 음, 음, 어. 아침잠이 좀 많으신 분들은 좀 두 시간 늦게 출근하고.
아, 네, 늦게 오시면 되고, 네, 아니면 뭐 출퇴근 혼잡 시간 피하고 싶으시면 한 시간씩 비우시면 딱 좋죠.
아, 나 같으면 무조건 두 시간 늦게 출근. 네. 어, 아, 좋다.
단축 근무 해당자들이 있어서 그 해당자들에게 지원을 몇 가지 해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꽃과 우리 미역을 신입사원이 되셨으니까 직접 전달 드리시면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네, 제가 미션을 하나 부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아, 제가? 어. 이야, 기분 되게 좋으시겠다.
아.
이야. 아, 그렇게 원래 비벼 먹는 거구나. 안전벨트 매시고.
아,
안전벨트 매시고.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박송이요.
송이 씨.
네.
어, 박송이 씨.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떤 걸요?
이세를 잉태하신 거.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임신을 하고 나서 어떻게 회사에, 회사를 어떻게 다닐 건가에 대한 계획도 잡으셨을 거 아니에요. 회사에서 제가 아까 그 인사총무팀 우리 선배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 임신을 했을 경우 임신기 동안 회사에서 드리는 혜택이 이제 단축 근무를 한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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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두 시간 단축 근무를 한다고.
네.
그러면은 몇 시에 출근하셔서 몇 시에 보통 퇴근하세요?
아, 그 두 시간 단축 근무를 이제 출근할 때 쓸 건지 퇴근할 때 쓸 건지 본인이 정할 수 있었는데 저는 오후 네 시에 퇴근하는 걸로 정해서 퇴근 시간을 두 시간 앞당겼어요.
네. 음. 아, 출근 시간은 똑같이 하고, 왜 그렇게 하셨어요?
네, 똑같이 하고요. 저는 퇴근길이 막혀가지고 이제 사람 안 붐빌 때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애기랑 다니는 것도.
네. 어, 아, 출근 시간은 좀 맡겨도 되니.
네네. 아, 네네.
하나는 포기해야 되니까.
아, 네.
사실은 출근 시간 한 시간 늦추고 퇴근 시간도 한 시간 빨리 하면은 약간 애매하죠.
네. 아, 그것도 그런데 이제 출근할 때 한 시간 늦추면 오히려 늦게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버스에 앉기가 힘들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차라리 퇴근 시간을 두 시간 앞당겼어요.
어, 차라리 출근 시간을 포기하고.
네네.
그럼 출근을 빨리 하면은 좀 사람이 없던가요?
네.
아, 확실히 없어요?
네.
어, 다행이네. 그리고 장거리 출퇴근이라서 굉장히 힘들 텐데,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장거리 출근은 경기도 시흥에서 이 강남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그것도 매일매일인데, 그죠?
네.
굉장히 쉽지 않은데 그걸 어떻게 하시는지 참. 그것도 이 홀몸도 아닌데, 예, 그것도 오 년 동안 그, 오 년 동안 한 번도 회사를 무단결근 해본 적은 없습니까?
네. 아, 네.
아, 없어요?
네네. 없습니다.
어, 술을 잘 안 드시나 보다.
술 먹어도 출근해야죠.
아, 그래요? 프로네. 프로야. 근데 회사에서 이제 회사 생활하다 보면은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그 이제 임신을 했다고 해서 이제 임신 그, 그 일하는 시간 두 시간을 단축한다라는 거, 그런 거를 약간 눈치 보면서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것도 좀 있을 수 있는데, 어, 실제로는 어떤지 궁금하네요.
네. 아, 네. 어, 아니요. 되게 축하해 주시면서 몸 조심하라고 네, 승인을 해 주셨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 퇴근 시간이 다섯 시예요?
어, 저 네 시요.
네 시요?
네.
원래는 다섯 시인데, 아니, 원래 여섯 시인데 두 시간 단축해서 네 시에.
아, 원래 여섯 시요. 네. 네, 네 시.
그러면은 네 시 딱 되면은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아, 그래요?
네.
어, 그때 뭐, 저기, 사람들도, 어, 그래, 성희 씨, 고생했어.
아,
조심히 들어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 좋겠다, 임신해서 <laughs> 빨리 들어가고, 이, 이거, 이런 눈빛이에요.
아, 뭐, 박수까지는 아니더라도 고생했다고 들어가라고 해주시죠.
분위기가. 예. 아, 그래요?
네.
아, 그런 분위기예요.
<laughs> 네.
예, 편하게 내리시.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잠깐만 있어봐요.
네. 선물이요?
이것이, 요게, 요게,
네.
이게 제가 드리는 게 아니고, 이, 저희 회사에서는 항상 그 임신기를 가지고 계신 분에게 무조건 드리는 선물이에요.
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꽃다발 선물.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꽃 좋아하시죠?
아, 그럼요.
예. 그래도 일단 받으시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또 이거 무조건 드리는 거야.
네.
우리 송희 씨만 드리는 게 아니고 다 임신기를 그 가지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미역, 미역 선물, 미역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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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예, 집까지 들어드릴게요.
아, 네.
예, 들어드린 서비스는 송희 씨한테만 드리는 거예요.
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선물이 하나 더 있어요.
네.
예, 송희 씨가 이제 꽃다발 드려도 미역 드려도 그렇게 표정 자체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 우리 하나캐피탈 전 직원에게 다 드리는 혜택인데요. 이게, 이게 출산을 하시면 이제 출산 선물로 저희가 현금 오십만 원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이제 현금으로 직접 드릴 수가 없어서 계좌이체로, 예, 드리는 정책을 갖고 있으니까, 예, 그렇게 알아주시고 통장에 꽂아드릴게요. 이거 집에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